어저께 저녁 제가 머물었던 장소는 백화원 초대소입니다. 거기에서 김정일 위원장하고의 면담이 이루어졌습니다. 저녁 7시에 만나서 한 1시간가량 그 회의 장소에서 단독으로 그 면담, 회담이랄까, 회담이 있었고, 끝나자마자 이어서 만찬 장소로 옮겨서 우리 일행과 또 그쪽에 뭐 김영순 비서라든가 이런 한 서너 분이 같이 참석해서 만찬이 있었습니다. 단독 면담 시에 제가 나눈 이야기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는 7.4 공동성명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남북 간의 기본 원칙, 우리가 평화를 이루고 또 공동 발전해서 뭐 나중에 통일로 민족 단결로 가지만 이 평화와 또 공동 번영 이 정신은 그때 그 발표가 원칙이 정해진 거 아닌가. 그러면 저희 아버지도 돌아가셨고 그런 그 당시로서는 그것이 대단히 힘들고도 어려운 결단이었는데 그런 결단을 내린 분들이 지금 씨는 뿌려졌지만 완수가 안 된 상태에 있다. 그렇다면 우리 세대에 우리가 이 7.4 공동성명의 정신을 이어서 그 뜻이 그대로 실천이 되도록 하는데 같이 노력하자는 그런 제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어서 김정일 위원장도 긍정적인 그 어떤 말하자면 답이 있기에 제가 그럼 이거는 저와 약속하시는 거죠 하고 또 한 번 박았습니다. 그래서 그건 약속한다고 그렇게 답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뭐 순서대로 말씀드리면 우리 남북 간의 그 철도, 남북 철도에 대해서 제가 제의를 한 게 있습니다. 옛날에 90년대 초로 기억되는데 그때 북한에서 그 남북 간의 철도가 이어지고 또 시베리아 철도까지 이렇게 이어져서 만약에 그 남북 종단 철도가 이루어진다면 그대로 앉아서도 그 물류를 이렇게 취급하면서 한 연간 15억의 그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그런 계산을 북한에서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을 상기하면서 사실 이 문제는 그 북한의 문제도 아니고 남한만의 문제도 아니고 남북의 그 공동 앞으로의 성장 엔진으로서 굉장히 그 중요한 일이다. 90년대 초에 15억 정도의 그 수익이 있을 수 있다면 지금 중국을 비롯해서 주변에 엄청나게 발전을 하고 또 물동량이 그때에 비해서 말할 수 없이 늘고 또 앞으로도 계속 늘을 텐데 우리가 남북이 이렇게 좋은 지정학적 위치를 갖고 있으면서 이 기회를 놓친다면 또 몇 년 안에 우리가 물류기지로서의 인프라를 확충하지 못한다면 또 영원히 다른 곳에 뺏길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남북이 관심을 가지고 해야 될 그 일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그렇게 철도가 연결된다면 그것은 또 평화 증진에도 굉장히 그 도움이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이야기를 했고, 또 제가 그 유럽 코리아 재단의 이사로 있기 때문에 이런 제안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더 구체적으로 그 우리나라와 또 북한 그리고 러시아 그리고 유럽의 여러 나라들이 그 어떤 협의 기구를 만들어서 이 문제를 본격적으로 그 논의를 시작을 한다면 그것이 나중에 콘소시엄으로 발전할 수도 있고, 그렇다면 자금을 조달하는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도 해결이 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이런 것을 빨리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했고, 김정일 위원장은 적극적으로 이 문제에 그 찬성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꼭 해야 된다. 그래서 반드시 하는 것으로 그 합의를 봤습니다. 또 협의 기구를 만드는 것도 그 합의가 된 겁니다. 다만 이 문제는 이제 그 정부 당국에서 계속 그 북한하고 그 이야기를 해서 그 추진할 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저는 이산가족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지금 몇 차례에 걸쳐서 그 이산가족들의 감격스러운 만남이 있었다. 그것도 뭐 여태까지 만남이 전혀 없었던 때에 비하면 많은 발전이지만 그 한 번에 100명 정도가 몇 번을 만난들 그 수많은 이산가족이 언제 다 만나겠는가. 그렇다면 그리고 또 그 이산가족의 많은 분들이 지금 연세가 많아서 언제 돌아가실지 모르는데 그 순서 기다리다가 가족 만나지도 못하고 다 세상 떠나시게 됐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그 행사로서의 만남에 이어서 이제는 이산가족의 그 상설 면회 장소를 만들므로써 그 돌아가시기 전에 또 만나고 싶은 가족은 언제든지 어떤 절차를 밟아서 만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그 장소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는 그 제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김정일 위원장이 그것도 좋은 일이다. 그 조금씩 조금씩 만나서 몇 사람이나 만나겠는가. 그러니까 그 면회소 설치를 적극 추진하겠다고. 다만 이 김정일 위원장은 동해안 철도 연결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동해안 철도를 연결해서 그 어떤 남북이 그 철도 사업을 하겠다고 한국 정부가 합의만 한다면 이 면회 장소는 그 육로 관광길을 통해서 거기에 적당한 장소에 꼭 만들겠다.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도 또 정부 당국에서 북한 측하고 많이 협의를 해서 동해안 철도 문제도 그 합의를 보고 또 육로 관광길에 적당한 장소에 면회소 설치를 제의하고 의논을 한다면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또 저는 이런 제안도 했습니다. 6.25 전쟁 당시에 북한에서 전쟁하다가 싸우다가 행방불명이 된 국군들이 많이 있다. 지금 숫자를 정확히는 모르지만 그분들의 가족들이 남쪽에서 그 생사라도 확인하고 어떻게 지내는지 굉장히 간절하게 그 소식을 알고 싶어한다. 이 문제도 해결해 주면 좋겠다는 제의를 했습니다. 김정일 위원장은 그건 이제 전쟁도 끝났고 그거 해결 생사 확인해주고 알려주는 거 그거 뭐 못할 거 없다고 아주 흔쾌하게 이야기를 해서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앞으로 해결을 할 것인가 하는 데 있어서는 앞으로 이것도 또 정부 당국이 북한 쪽하고 계속 얘기를 해야 되겠지만 적십자를 통해서도 좋다는 그 김정일 위원장의 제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도 그 정부 당국에서 북한 쪽하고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한다면 국군들의 그 행방불명된 국군들의 생사 확인, 그래서 가족들에게 그 소식을 알려주는 것도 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이어서 금강산 댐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지금 이것이 우리나라 남쪽의 국민들에게 대단한 그 걱정거리가 되고 있다. 사실 어느 정도 위험한지 또 실지 그 실태가 어떤지 모르는 상태에서 이런 보도들이 나오니까 굉장히 많은 국민들이 걱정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그 국민들이 그런 문제에 대해서 어떤 사실 여부를 확인하고 안심할 수 있도록 또 행여 그 어떤 잘못이 있으면 미리 또 고치고 해서 안전하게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그 해결해 주는 것이 좋겠다는 그 제안을 했습니다. 그 방법으로는 남북의 전문가들이 그 공동 그 조사 기구를 만들어서 조사단을 만들어서 한번 같이 금강산 댐의 실태를 그 알아보고 그 정확한 내용을 국민한테 알려주는 것이 어떻겠는가 그런 제의를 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도 김정일 위원장이 그렇게 하겠다는 그래서 확실한 그 약속을 받았습니다. 이것도 또 앞으로 정부 당국이 그 북한 쪽하고 계속 이야기를 추진해서 실천을 하면 될 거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문제도 제의했습니다. 그동안의 남북관계에 있어서 북한 측에서도 남쪽 남한 정부에 대해서 섭섭한 것이 있을 수 있다. 오해도 있을 수 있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경우든지 약속을 지키는 모습을 우리 국민들에게 또 세계에 보여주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한다고 그랬습니다. 남쪽의 많은 국민들이 정말 그 남북의 진전이 이렇게 관계가 진전되는 데 대해서 희망을 걸다가도 뭐 장관급 회담이라든지 기타 이런 회담 약속 날짜에 갑자기 취소가 된다든지 그것이 북한 쪽으로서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고 또 여러 가지 섭섭하고 뭐 그쪽으로서 억울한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결렬이 되면 우리 한국의 국민들이 남쪽에서 대단히 그 실망을 하고 이렇게 된다면 약속이라는 게 의미가 없지 않냐. 약속은 어떤 경우든지 지켜야 된다는 믿음이 있을 때 남북 간의 신뢰가 생기는 거고 국제사회에서 남북한을 쳐다볼 때도 아, 거기서는 약속은 꼭 지켜지는구나. 이제 그 남북의 문제도 그렇고 북한 사회도 그렇고 이게 신뢰할 수 있는 방향으로 점점 가는구나 해서 어떤 좋은 그 이미지를 가질 수 있는데 내용이 어떻든 간에 회담이 결렬되고 약속한 날짜에 안 이루어진다 하면 그 남북한의 이런 문제에 있어서 이미지 손상이라든가 이런 것이 대단히 크고 국민에게 너무나 큰 실망을 주기 때문에 어찌됐건 그 약속은 꼭 지키고 할 얘기는 회담에서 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서 좋지 않겠는가. 남북이 서로 믿자 하더라도 실제 뭐 믿자 하는 걸로 서로 믿을 수는 없고 구체적으로 그 약속한 것은 하나하나 꼭 지켜지는 데에서 신뢰가 구축되는 거기 때문에 이 점을 이야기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김정일 위원장도 약속 지키겠다, 좋은 얘기라고 그렇게 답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제가 이번에 유럽 코리아 재단의 이사 자격으로 갔기 때문에 거기 재단으로서 또 할 얘기가 있었습니다. 스포츠 교류라든가 문화 사업 교류 같은 것은 남북이 서로 그 평화 정착을 하는데 또 서로를 이해하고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라고 생각해서 지금 유럽 코리아 재단에서 계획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월드컵이 끝난 후에 이제 날씨가 뭐 여름철에 너무 더우니까 9월 초쯤 해서 북한의 남자 축구 대표단을 뭐 코리아 유럽 재단에서 초청을 하면 그 한국 뭐 상암 경기장이든지 이런 데서 경기를 가질 수 있겠는지, 그런 제안에 응할 수 있겠는지 제가 그 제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김정일 위원장이 그렇게 하겠다고 9월 초에 그러면 한국 측에서 초청을 하면 북한 그 축구 대표팀을 보내겠다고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그것을 직항로를 이용하는, 직항로로 오는 것이 좋겠다는 제의도 했습니다. 그것도 직항로로 하겠다, 그렇게 약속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문화예술 분야에 있어서 교류는 여러 우리 한국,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예를 들면 휘파람 그 노래 있지 않습니까? 북한 그것을 부른 전혜영 가수가 속해 있는 보천보 경음악단이 북한에 있습니다. 굉장히 그 이번에 뭐 일본에 가서도 저기 그 큰 성공을 거둔 공연을 했다고 들었는데, 그 보천보 경음악단을 그 우리 재단에서 초대하면 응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김정일 위원장이 그렇게 하겠다. 또 그것도 저는 직항로가 좋겠다는 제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천보 경음악단도 11월 말에 직항로를 통해서 그 한국 측에서 요청을 하면 오는 것으로 약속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덧붙여 말씀드리면 지금 유럽 코리아 재단에서 북경에 그 조선 경제인 트레이닝 센터 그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북경대학 안에 그 소재지는 북경대학 아니고 이것은 유럽 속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덧붙여 말씀드리면 지금 유럽 코리아 재단에서 북경에 그 조선 경제인 트레이닝 센터.
소재지는 북경대학 아니고 이것은 유럽 코리아 재단과 유엔 개발기구라는 국제기구에서 적극 그 후원하는 그 센터입니다. 이제 여기를 통해서 그 북한의 그 관리들이라든지 그 경제인 이런 사람들이 가서 뭐 시장 경제라든가 국제관계, 경제관계에 대해서 그 공부하고 또 필요하면 뭐 북경이나 유럽에 연수를 가서 그러니까 이제 그 센터에서 6개월 공부하고 그다음 북경이나 그 유럽 지역에서 한 3개월 연수하고 함으로써 그 어떤 그 투자와 또 시장 경제에 이렇게 나가는 데 있어서 뭔가 그 인재가 많이 그 키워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먼저 이런 것을 재단에서 추진하고 있는데 김정일 위원장이 이 문제에 대해서 그 관심을 그 가지면 좋겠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 그 좋은 일이라고 그 센터가 완결되면 알려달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상이 제가 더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질문하십시오. 예, 답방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6.15 선언 때 김대중 대통령의 방북이 있었고 또 거기 약속이 답방을 하겠다 하는 약속이 있었는데 답방을 하게 되면 역시 평화 증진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답방에 대해서 질의를 했더니 김정일 위원장 답은 적절한 시기에 꼭 약속을 지켜서 그 답방을 하겠다. 그 답방할 의사가 분명히 있는 것으로 저는 들었습니다.
중요한 문제들이 많이 포함되어.
정부하고 그 어떤 문제도 상의하지 않았습니다. 이 재단 문제는 이제 제가 재단 이사니까 당연히 그 재단의 그 관심사와 추진하는 일을 제가 그 전달하고 또 답을 들어야 되는 일이고, 그 나머지 금강산 댐 문제는 제가 스스로 지금 국민의 여망이 뭐냐, 가장 국민이 바라는 것이 뭔가 하는 것을 제가 노트를 해간 겁니다. 뭐니 뭐니 해도 지금 현안은 금강산 댐에 대해서 어떤 안도감을 갖는 문제고, 이산가족 문제는 제가 국회에서 통일 외교통상위원회에 있으면서 또 관심을 갖고 또 상임위원회에서도 제기했던 문제고, 또 그 이상으로 지금 국민들에게 간절한 소망이 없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런 기회에 꼭 내가 제기해서 뭔가 긍정적인 그 어떤 방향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는 그 사명감을 갖고 제의를 한 거고, 또 북쪽에서 싸우다가 전사 그 행방불명된 그 가족, 그 국군들의 가족들에 대한 문제도, 그 또 이산 가족 거의 마찬가지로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에 얘기한 거고, 또 철도 사업 문제도 저는 앞으로 우리 남한이 발전하고 또 남북이 공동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거같이 중요한 사업이 없다고 평소에 절실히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기회에 이 문제를 제기 안 할 수 없었던 겁니다. 저는 이러한 이번에 저의 방북이 남북 간의 그 신뢰를 구축하는데, 그럼으로써 그 평화 정착을 하고 또 서로 공동 발전해 나가는데 어떤 작은 아무리 적더라도 하나의 초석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또 좋은 그 시작이 됐으면 하는 그 염원을 갖고 있습니다. 환대 이유는 저는 이렇게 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역시 그 남북이 공동 발전하는 문제, 또 신뢰를 회복하는 문제, 그거는 그 남과 북이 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 또 그 번영하고 경제 발전을 하는데 기초가 되는 문제입니다. 서로 그 대치하면서 군사력을 가지고 계속 이런 그 대치만 한다면 그 어느 쪽도 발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그 평양을 방문한 사람을 한번 믿고 좋은 출발을 한번 해보자. 실제 그런 얘기를 여러 번 들었습니다. 이것이 정말 그 좋은 출발이 되기를 바란다는 얘기를 여러 번 들었기 때문에 그 말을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한번 정말 좋은 출발을 해서 공동 번영과 평화로 나가보자 하는 그런 생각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김정일 위원장하고는 대화하기가 편했습니다. 제가 제의하는 문제에 대해서 시원시원하게 되는 거는 되고 이 문제는 이렇게 생각한다 하면서 그 답을 해줬습니다. 그 김정일 위원장의 아버지로부터 그 많은 남북관계 일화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박성철, 그 당시 지위가 뭐죠? 박성철 북한의 기억하십니까? 부수상이 아버지 생전 시에 이제 그 남쪽을 남한을 방문해가지고 나눈 일화를 소개를 했습니다. 만찬장에서. 뭐 1.21 사태도 있었고 그렇게 그런 일이 있었지만 그래도 남북의 평화와 이런 것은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그 이후락 당시 정보부장도 이렇게 파견해서 7.4 공동성명도 하게 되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박성철 부주석이 이런 제안을 했다 그럽니다. 남북이 서로 8만 명의 군대를 같이 줄이는 것이 어떻겠는가 이런 제의를 했다 그럽니다. 그랬더니 아버지께서 생각하시느라고 담배 한 대를 피우시더니만 피우시고 나서 하시는 답변이 그건 절대로 안 되겠다 그러셨답니다. 그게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8만 명을 같이 딱 줄여놓고 나서 북쪽에서 만약에 다시 8만 명 모아야 되겠다 생각하면 그 다음날 조그만 호루라기 하나만 불면 8만 명이 다 모인다 이겁니다. 근데 남쪽의 경우는 꽹과리로 치고 그냥 막 그렇게 해도 8만 명을 금세 다시 모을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안 된다고 절대로 아버지가 그렇게 답변을 하셨답니다. 그러면서 김정일 위원장과 그 당시에 김일성 주석 사이에 참 어떻게 그렇게 체제가 서로 이렇게 달라서 문제가 있다는 것을 그런 한마디 말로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가, 그게 두고두고 아마 이야기가 됐던 모양입니다. 저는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약속은 꼭 지켜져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고 김정일 위원장도 아, 약속은 지키겠다 그런 그 답변이 있었기 때문에 또 어쨌든 다시 회담이 이루어져야 동해선 철도라든지 뭐 또 경의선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문제들, 제가 지금 제의했던 문제들이 될 거 아닙니까? 어쨌든 마주 앉아야 얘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뭐 희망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좀 잠깐 보이죠.